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저번 주 금요일까지 해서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칠천구백육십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오늘로써 이제 연휴가 끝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다시 또 장이 시작이 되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역사상 최저점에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전체적인 기업의 진행 상태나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지금 평가가 조금 많이 달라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 연휴가 끝나고 난 뒤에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꼭 금양에서 체크해야 될 사항, 그리고 금양을 왜 이 하방에서 저점 매수세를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자 보시면은 어, 차트상에서도 최저점 구간에 저점 테스트 구간에 와 있다는 건 누구나 부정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금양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빠질 때 이렇게 횡보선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금양은 보시면 주가를 쭉 빼고 나서 일, 이 거래일 안에 조금 반등을 쳤다가 다시 한번 또 주가를 빼버리고, 또 일, 이 거래일 안에 조금 반등을 치는가 싶더니 또 주가를 쭉 빼버리고, 또 일, 이 거래일 안에 주가를 약간 올렸다가 또 쭉 빼버리고, 일, 이 거래일 안에 또 주가를 올렸다가 빼버리는 형태로 주가 하락폭에 대한 패턴을 일정하게 가져가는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 만 구천육백팔십일 원 구간을 터치를 할 때부터 이 횡보선을 가져가면서 매집선에 대한 형태를 가져가고 있었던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몇 번에 걸쳐서 저점 테스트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저점 테스트를 찍을 때마다 반등을 시키려고 했었는데, 이럴 때마다 누르는 수급은 누가 뭐래도 기관 수급에서 누르는 거고, 기관 수급에서 누름으로 인해서 신용잔고가 눌리면서 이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장대 양봉 형태로나 급상승적인 turnaround를 보이지 못했던 겁니다. 근데 최근에 보시면 이 기관 투자자들이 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다. 더 이상 뭐 세게 이렇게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금양의 자산보유 가치평가 부분이 나왔다는 거예요. 뭐냐면 금양의 시가총액이 현재 일조 천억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조 천사백팔십구억. 근데 제가 엊그저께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지만 현재 기관 투자자들이나 증권사 측에서 얘기가 나오는 게 금양이 갖고 있는 자산을 전체 다 매각을 했을 때 시가총액보다 더 높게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금양의 기장공장을 지금 매각을 시켰다고 했을 때, 팔아버렸다고 했을 때 일조 천억 정도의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몽골 광산이랑 금양이 갖고 있는 여러 개의 광산 부분에 대한 평가액을 다 합치면은 그걸 팔아버린다고 했을 때 약 삼천억 정도의 자금 매수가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그 금양이 갖고 있는 부동산 자산이랑 본사 건물에 대한 자산 부분을 평가를 했을 때 이게 약 팔백억 정도가 나오고, 에스엠랩을 어, 매입을 했을 때 지분을, 지분을 사들였을 때 약 천억 정도 투자처가 들어갔는데 이거를 원금 매수만 해도 천억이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합치면 한 일조 육천억 정도의 평가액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시가총액을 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랑 지금 증권사 측에서 금양을 지금 더 매도를 하기에는 좀 너무 과하다라는 평가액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려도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 적극적으로 매도를 나가지 못하는 형태입니다. 두 번째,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너무나도 상방으로 잡아놓고 있습니다. 지금 지수 자체도 원래 시장에서 예측하기로는 이천오백 포인트를 찍었을 때는 하방으로 돌리면서 다시 내려칠 거다라고 했는데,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코스닥도 장막판에 오후 두 시 이후에 외국인들 비차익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방으로 돌려버렸고 코스피도 동일한 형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옵션 포지션이 달라졌냐? 그러지 않아요. 외국인들이 갖고 있는 옵션 포지션이 어, 선물 옵션에서 지금 롱 계약건으로 해서 만 오천 계약, 숏 계약건으로 해가지고 이천 계약에서부터 이천백칠십 계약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에는 무조건적으로 현물 지수를 상방으로 올려야 되는 상태고, 외국인들이 이때 선물 지수를 상방으로 올렸을 때 가장 많이 바스켓이 비어져 있는 게 이차전지하고 바이오 섹터입니다. 결국에 외국인들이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은 주가가 상방 포지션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원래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삼월달 공매도 전면 시행 기간까지 못 끌고 가기 때문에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계속적으로 매도세를 때릴 수가 없는 상태인 겁니다. 왜? 그러면은 본인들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비싼 가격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였잖아요. 원래 얘네들의 작전은 삼월달 공매도 기간까지 끌고 가서 하방에서 싸게 매수했다가 올려쳤을 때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고, 또다시 공매도를 쳤다가 하방으로 내렸다가 하방에서 매수 가져가면서 올려쳤을 때 수익 실현을 하고, 이 형태로 가져가려고 했었는데 그게 실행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걸쳐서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거고, 그래서 보면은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매수세가 약하나마 들어오니까 신용잔고가 바닥권에서부터 고개를 천천히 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번 주 금요일 날에 거래량이 백이십만 주가 넘게 터졌죠. 이거는 말 그대로 주가를 상방 포지션으로 올리려고 하는, 그리고 강력 상승으로 장대양봉 형태가 나오려고 하는 말 그대로 출발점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하방 구간에서 매수세를 가져가시라고 했었고, 전체적으로 오 일 이평선도 하방으로 떨어지는 추세로 전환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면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그냥 이평선을 지키면서 가져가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핵심도를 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리는 건 중점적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구간을 나눠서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쭉 보시면 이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주가 상승할 때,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주가가 상승할 때 올라오는 포지션이 뭡니까? 누가 봐도 오비브이죠. 누가 다 봐도 오비브이가 올라오면서 핵심 물량에 대한 매집 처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쵸? 자, 이 십육만 원대부터 이 팔만 칠천 원 구간까지 주가가 빠질 때, 이때 뭐가 빠집니까? 여러분들 오비브이가 빠지나요? 아니죠. 핵심 물량은 그대로 있습니다. 신용잔고가 빠지죠. 그쵸? 근데 이때에 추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수급이 어디예요? 외국인 보유 비중입니다. 그쵸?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주가가 최대 낙폭 현상이 나타납니다. 뭐 탄산리튬 선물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시장의 외부적 작용이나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죠. 뭐가 빠집니까? 오비브이가 빠집니까? 아니죠. 신용잔고가 올라왔다가 다시 누르는 추세로 내려가 버리죠. 외국인 보유 비중이 빠집니까? 외국인 보유 비중은 쭉 올라왔다가 여기서 약간 조정선이 나오지만 그래도 이평선 지키면서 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신용잔고하고 기관 보유 수량이 바닥까지 떨어집니다. 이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핵심 물량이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십사만 삼천 원에서부터 팔만 칠천 원 구간 사이 구간에는 누가 뭐래도 오비브이하고 외국인 보유 비중이 높습니다. 이게 핵심 물량인 거예요, 결국에. 그러면 이 팔만 칠천 원 구간까지, 이 아래 구간까지 쭉 빠지는 수급은 뭐였죠? 신용잔고하고 기관 보유 수량이 빠지면서 결국에는 기관 보유 수량이 눌리면서 신용잔고를 눌러버린 거죠. 그러면서 빠진 겁니다. 자, 그러면 기관 보유 수량하고 신용잔고가 지금 대바닥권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 물량이 없으니까 하방이 막힌 거죠. 근데 최근에 보면은 여기에서 조금씩 매수세를 이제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아까 자산 보유 가치 부분이나 수급적인 측면이나 외국인 포지션 때문에 신용잔고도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다. 그러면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팔만 칠천 원 구간, 일 차 목표가를 십사만 삼천 원까지 명확하게 잡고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핵심도의 구간이나 이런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실시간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께서 잘 체크를 못 하시거나 좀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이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하나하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데 이걸 잠깐만 좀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종목 타점 알림에서 종목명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가 십오만 원 구간, 총 비중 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이십일만 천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열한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이 주 전 수요일 날짜에 사십 퍼센트 수익을 먹고 매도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매수가랑 매도가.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차피 제가 투자를 하는 김에 발송 처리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해서 문자 발송 처리를 다 실시간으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금양을 봐야 되는 핵심 포인트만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산가치 대비 시가총액입니다. 이게 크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뭡니까, 여러분들? 유동자금의 해소입니다. 자, 유동자금. 결국에는 금양의 주가를 지금까지 누르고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설 연휴에 상설임이 있나 이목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보시면 유상증자 철회하고 나서 결국에 사천억 원 투자 유치 난항 뭐 이런 뉴스가 나온 것도 이거 실질적으로 막 진행한 거 아닌데도 뉴스를 내보낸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슨 문제입니까? 유동자금에 대한 문제예요. 니네들 사천억, 사천오백억 유상증자 안 받은 거 오케이 알겠어. 주식 발행 숫자 안 늘어나기 때문에 주주들한테 좋은 거야. 근데 니네 지금 건설 공장 짓는 그 유동자금 어떻게 해결할 건데? 그 돈. 그 부분이잖아요, 결국에. 자, 여러분들 이걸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핵심 포인트만 오늘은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누가 뭐라고 뭐라고 해도 이 텅스텐 가격이에요. 첫 번째로 유동자금에 대한 부분을 해결할 거는 텅스텐 가격의 상승입니다. 지금 오늘자로 해가지고 텅스텐 가격이 바닥에서부터 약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 부분이 나왔어요. 금양이 불성실 공시 지방 법인을 당하기 전에 약 나오려고 했었던 매출과 영업이익이 이천억 원의 매출에 영업이익이 천팔백억 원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말 그대로 그 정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안 찍혔죠. 이유가 뭐였죠? 내륙 지방에 있는 몽골 광산 부분에 대해서 텅스텐을 채굴을 해도 이거를 해안 지방까지 옮겼어야 되는데 해안 지방까지 옮기는 루트 자체에 대해서 몽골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면서 이게 이행이 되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금양 부사장님께서 나와서 몽골과의 커뮤니케이션 문제지 거기에서 뭐 광산 부분이 채굴되는 거 이런 채굴권이나 그런 문제는 전혀 아니다라는 말을 분명히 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텅스텐 가격이 올라가면서 매출액이 삼천억 원, 영업이익이 이천육백억 원까지 올해 찍힐 거라는 가이던스의 예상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첫 번째로 유동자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물론 여기에서 일부 금액을 리튬 부분에 아니면은 니켈 부분에 투자를 재투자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저 삼천억과 이천육백억의 숫자가 다 찍히는 건 아니지만 예상보다도 높게 나왔기 때문에 저 부분의 일부분을 갖다가 유동자금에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 현대기아차 부분에 대한 공급계약권이 얼마 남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저희도 현대기아, 현대기아 계속 외쳤지만 진짜로 오 년 계약에 칠조 원 계약이 지금 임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국내 현대기아차가 아닙니다. 현대차가 아이피오를 진행을 했던 인도, 인도 시장의 부분에 들어가는 차량 부분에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 주문건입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이 들어오면은 유보금이 쌓이는 거고, 이 두 개로 인해서 금양의 삼, 사 공장 부분에 대한 자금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 공장 부분은 지금 가동 처리가 들어가고 있고, 이 공장 부분은 장비가 들어가서 삼월 달에 가동이 됩니다. 류강제장이 삼백육십오억 원 정도의 대부업체에서 빌린 돈을 갖다가 동부건설 측에다가 사백억 원 처리를 하지 않고 이 공장에 담비, 장비 대금으로 들어갔던 게 이 이유에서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나온 게, 이게 돌아가니까 이, 이 계약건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공장이 돌아가니까 여기에서 나온 유보금이랑 텅스텐 가격다가 삼, 사 공장 부분이 처리가 되고, 이걸로 인해서 리비안 쪽이랑 폭스바겐 쪽이랑 그리고 지엠 쪽에 공급계약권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엊그저께 제가 이 포르쉐 부분 공급계약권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죠. 포르쉐는 원래는 원통형 배터리를 엘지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한테 받으려고 했었습니다. 포르쉐도 지금 중국 측에서 못 받아요. 관세 부분 때문에. 이게 너무나도 셉니다. 포르쉐 자동차가 가장 많이 팔리는 국가 중에 하나가 미국이기 때문에 관세 부분이 있어도 중국 거는 못 받아요. 근데 포르쉐는 원하는 게 전량의 배터리를 한 기업에서 다 조달 처리를 받기를 원해요. 근데 엘지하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수주권이 워낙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금양하고 자꾸 연결이 되는 게 금양의 기장 공장이 이게 삼억 셀이에요. 근데 포르쉐의 타이칸이 한 분기당 약 육만 대에서부터 한 십이만 대 정도까지 이 사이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삼억 셀의 공장에서 삼, 사 공장만으로도 충분히 감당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포르쉐하고 금양하고 자꾸 연결이 됐는데 이 부분은 계속 추적을 해야겠지만 이 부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저게 지금 딱 저 레파토리가 맞아가고 있고 금양 측에서도 아이알 처리를 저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잡아가시고 이 팔만 칠천 원 구간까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급 처리만으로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매물대 구간이 양 사이드 구간이 있질 않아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방금 나눠드렸던 핵심 구간에서 확인하셨을 거예요. 결국에는 십사만 삼천 원에서부터 팔만 칠천 원 구간 사이에 올라갔을 때 여기에서 투매 현상이 일어날 건데, 이거를 받쳐줄 수 있는 valuation이 될 수 있는 이유하고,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여기로 핵심 물량 자체에서 추가 매수권이 요즘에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평단가가 떨어지지 않고 십사만 삼천 원에서부터 십삼만 이천 원 사이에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구간 보시면서 하방에서 저점 매수세 가져가시면 요번에 수급 처리에 대한 변화하고 상방 포지션 변화로 인해서 분명하게 세게 수익권을 가져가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반드시 잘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시장이 시작되는데 제가 볼 때는 금양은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 오늘 금양은 이 말씀을 연휴가 끝나고 내일부터 시장이 될 때 꼭 알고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고, 금양은 전체적으로 포지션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오늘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 시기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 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